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먼저 유먼 선수부터 만나보겠습니다. 롯데의 유먼. 다 같이. 롯데의 유먼. 후! 유먼 선수를 모셨습니다. 자, 오늘 승리 한 소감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Today feels pretty good to come out here and pitch well in front of the home crowd again. We had a tough loss last night, so we wanted to come out here today and bounce back and get a win. We played good defense, got some great hits, scored a few runs, and we was able to come out with a victory.
예, 기분은 굉장히 좋습니다. 뭐 어제 힘든 경기를 해가지고 지긴 했지만 오늘 다시 반격을 해서 승리를 가져올 수 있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
아, 그렇군요. 아, 네. 유먼 선수가 초반에 약간, 시즌 초반에 컨디션이 안 좋았나 이렇게 하고, 승수도 약간 운이 없었는데, 어느 순간 페이스를, 네, 정말 찾았어요. 너무 잘해주고 있습니다. 자, 남은 시즌 목표가 있다면요. 한 말씀 마지막으로 들어볼게요.
Well, the biggest thing is to continue to work hard. Come out here every day, whether it's practice or during the game, and stay focused, work hard, stay positive, and just have some belief that everything will be okay. We're playing pretty good as a team right now, so we just want to remain consistent with that. We're going to have some good games, we're going to have some bad games, but the biggest thing is to consistently play good baseball.
예, 뭐 계속 우리가 앞으로 잘 집중을 하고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면 앞으로도 좋은 경기를 계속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팀으로서 지금 우리 굉장히 잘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우리 잘 할 거라고 믿습니다.
자, 다시 한번 유먼 선수에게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합니다. 파이팅입니다. 자, 그러면 다음은 오늘의 또 다른 히어로 스나이퍼 장성호 선수를 모시겠습니다.
부산 롯데 자이언츠 안타 장성호, 부산 롯데 자이언츠 안타 장성호, 부산 롯데 자이언츠, 부산 롯데 자이언츠 스나이퍼 장성호, 부산 롯데 자이언츠.
자, 우리 장성호 선수를 모셨습니다. 자, 너무나 만나고 싶었습니다. 오늘 승리한 소감 한 말씀. 자, 어제 이제 1군 재복귀전 가졌죠? 자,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랜만에 올라와가지고 어제도 좀 잘했었는데 좀 팀이 지는 바람에 좀 아쉬웠는데 그래도 오늘 중요한 상황에서 좀 안타가 많이 나와가지고 이겨서 뭐 굉장히 기쁩니다. 예.
아, 정말 팬들과 함께 승리의 기쁨을 함께 너무나 뭐 저도 너무 뿌듯합니다. 오늘 기분 좋고요. 자, 근데 또 제일 중요한 게 올 시즌에 약간 불운 아닌 불운이 좀 할만하면 다치고 할만하면 부상당하셨는데 현재 몸 컨디션 상태, 몸 상태 어떠신지 팬들에게 한번 부탁드릴게요.
글쎄, 뭐 제 나름대로 부족한 점이 있기 때문에 2군에 다녀온 거고요. 그리고 몸 상태는 지금 좋기 때문에 지금까지 못했던 거 나머지 마지막 게임에 남아있는 게임에 예, 열심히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와우. 자, 마지막 질문입니다. 뭐 팬들을 너무나 만나고 싶어 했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팬들에게 남은 시즌 열심히 할 테니 뭐 이렇게 응원해 주시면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팬들에게 부탁의 말씀, 감사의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도 궂은데 좀 많이 찾아와 주셔서 그리고 또 저희가 또 이겨서 너무 다행으로 생각하고 그리고 남아있는 게임 열심히 잘 해가지고 꼭 한국시리즈 진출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장성호 선수에게 축하의 박수, 건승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지금까지 우리 장성호 선수와 유먼 선수를 만나봤습니다. 아, 오늘 이번 주, 네, 정말 장마라서 경기를 할 수 있을까 정말, 네, 이렇게 했는데 정말 경기에 함께 했고요. 오늘 또 승리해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자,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